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십사일 매일의 묵상, 삶의 변화로 오늘도 나아갑니다. 오늘 계속해서 잠언 말씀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아, 이 십오 장, 십팔 장 말씀을 저도 묵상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고백은 회개의 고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잠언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따라온 또 실천적인, 어, 신앙의 모습인 것 같아요. 말씀을 보면서 아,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의인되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로 들어서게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왜 이 부분을 바꾸려고 애쓰지 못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나를 한번 점검해보는 그러한 관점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무엇이냐면 오늘 이 십오 장부터 말과 혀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입술로 말로써 지은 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 정말 우리 신체 일부분 가운데 정말 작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 것이 입이잖아요. 크기도 작아요. 그런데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키는지 몰라요. 또 이 입술과 이 혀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는지 이것도 한번 회개하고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단순하게 내가 말 조심하자, 내가 조금 더 유순한 말로 유순한 언어 생활을 해야 되겠다라고는, 어, 그것 가지고는 된다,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십오 장도 십팔 장 읽으면서 또 많이 들어왔던 단어가 무엇이었냐면 마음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이제 십오 장 주, 뒤에 이십팔 절 보시면요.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러분, 이것뿐만 아니라 마음에 대한 부분들이 아마 여러분 많이 자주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십육 장에서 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까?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그죠? 우리가 마음으로 많은 것을 계획하고 생각하고 해보려고 애를 쓰지만 그 마음 속에서 우리를 감찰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래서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삶이 진짜 참된 성화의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주님이 도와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마음 속에 주님을 자꾸 모셔드리는 거죠. 그것이 이제 의인의 삶이요 신앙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너희의 행사를 여호와께 다 맡기라. 그리하면 얘가 경영한 것이 이루리라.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마음과 전심으로 또 힘과 뜻을 다해서 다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려서 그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고백이 진실되게 이루어질 때에 그제서야 우리의 말과 혀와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경영, 우리의 모든 이, 어, 운행하는 우리의 삶의 행동 방식들을 다 다스릴 수 있도록 응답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바로 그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역시도 계속적인 흐름 가운데 어제도 우리가 함께 고백했지만 정체성에 대한 고백이죠.
그죠? 마음으로 믿어 입술로 시인하는 것이 우리 신약 성경의 고백인 것처럼 마음으로 믿는 것이 어떻게 가능해집니까? 내 결단? 내 결심으로요? 나의 어떠함으로 그 마음의 결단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들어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그 마음속에 심겨주셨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다스리고 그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행사를 맡기고 경영을 이루어가는 성도들의 모습은요, 이십 절에 보니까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복이 있는 자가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말씀에 삼가 늘 주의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처럼 이 매일의 묵상을 참여하는 우리 포에마교회 성도님들, 또 여러 성도님들처럼 말씀을 통해서 삼가 주의하는 것 무엇입니까? 바로 이 부분인 거예요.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물론 여러분의 결심과 여러분의 그 실천도 여러분 어, 박수를 보내고 싶고 너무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드리고 싶은데요. 그 박수 받을 만한, 그 칭찬받을 만한 여러분의 삶의 모습들이 무엇 때문에 이루어졌습니까? 그 마음을 다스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깨닫고 고백하시는 그런 시간 되면 좋겠고요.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여전히 의인의 어, 모습으로 또 때로는 부족한 모습이 있어서 나의 입술이나 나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거예요. 너 왜 그렇게 살았냐? 하나님 그렇게 판단하지 않으세요. 왜 너 또 그렇게 실수하느냐? 그렇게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는 실수할 것, 넘어질 것, 거듭해서 잘못할 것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아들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을 믿게 하셨고, 그 길 속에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말씀을 통해서 삼가 주의하고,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의 경영을 다스려가고, 그렇게 하도록 은혜를 주신 것, 그 은혜를 붙잡는 것이 참된 신앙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칠 장에도 계속해서 이 화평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화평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그렇게 마음의 경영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의 원초적인 근본적인 모든 것이 회복될 때에 화평을 이루어가는 자, 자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허물을 덮어주기도 하고. 여러분, 근데 이것이 실천적, 그냥 적용적으로 가게 되면 그냥 무조건적으로 누군가의 잘못을 덮어주어라, 누군가의 허물을 용서해 주어라, 어, 모든 잘못들을 다 그렇게 에, 화평함으로, 모든 관계를 다 화평함으로 맺어가라, 이렇게 이제 적용 중심으로 실천 중심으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화평하라 하신 그 뜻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잘 헤아리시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 속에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를 어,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어, 살펴보시고 또 고민해 보시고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십칠 장에도 마음이라는 단어가 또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게 해달라고. 그죠? 어떤 관계의 화평을 어, 이제 맺어가는 그 관계 회복 이전에 하나님과의 화평, 그 하나님과의 그 마음속의 모든 관계가 온전하게 그 정체성이 회복되는 것, 이것이 우선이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십팔 장까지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 십팔 장에는 이제 참 지혜에 대해서 나와요. 진짜 지혜가 무엇인가? 이게 근본적인 이제 근원적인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우리, 에, 발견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본적인 변화, 근원적인 회복, 여호와의 정체성, 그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회복이 될 때에 참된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그 회복이 일어날 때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이 다스려질 때 우리의 말과 혀도 조심하게 되는 거예요. 조심해야 된다는 것은 맞습니다. 근데 조심하기 위해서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할까? 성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참된 신앙인으로서 완벽하게 기경되어지는 시간들이 이 잠언서를 읽는 시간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해요. 그래서 잠언서 읽으시면서 계속되는 교훈과 계속되는 그런 여러 가지 또 책망의 말씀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책망하는 말씀이 될 수 있어요. 그 말씀 앞에 겸허하게 무릎 꿇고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고, 그것이 어떤 자예요? 의인인 거예요. 그것이 슬기로운 자요. 그것이 지혜와 명철이 있는 자의 모습인 거예요. 참된 지혜와 명철을 회복함으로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길을 묵묵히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하고, 오늘도 어렵지만 광야와 같은 세상 가운데 있지만 그 광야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지혜로운 자, 의인, 의인된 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우둔한 입술들, 우리의 잘못된 판단들, 우리의 미련한 모습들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훈계와 징계를 거스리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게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경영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마음과 입술과 모든 우리의 인격적인 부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들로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